평양냉면 모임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을 거야.
그런 뭐 서바이벌 막 밀리터리 이런 거는 어떠세요?
넌 좋니 그게?
공기총!
어, 좋니?
아니 군대가 아니라
공기총? 그냥 공기놀이가 낫지. 내가 공기총을 하지. 클로바!
3분 일단 내려오시기로 했거든요. 네. 내려오면 소리 들리는데?
아, 드론 내려온 것 같아, 내려오는 것 같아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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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사스러워. 어머 어머 여기까지. 어머 지겨워. 어머 어머. 난리다 난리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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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환영합니다.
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. 어머 세상에. 이게 또 아니 잘 선택해 나중에 이런 것들을. 뭐냐고? 청소하기 나중에 쉬운 걸로 하란 말이야. 자잘하게 떨어지면 언제 청소할래? 이거. 이런 파티 이런 거 준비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?
그렇죠, 그렇죠. 파티 매니아도 있겠지.
헉?
진짜 좋아요.
아 진짜요?
그거 한번 말해줘요.
어.
아, 제가 이번에 30명 정도 모아가지고 마피아 게임이요.
아 모르는 사람끼리?
근데 술은 안 네, 모르는 사람.
아 정말?
저런 거랑 저희 프로그램이랑 일맥상통하거든요.
그렇죠. 그런 게 있죠.
그래서 클럽왕이라는 기획안을 드리는데 명칭만 봤을 때 좀 어떠셨어요?
아니 명칭 봤을 때 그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왜냐면 내 주변 지인들한테 내가 컨텐츠 하나를 아마 할 것 같은데 제목이 클럽왕이야. 그랬더니 클럽왕? 뭐 춤을 추는 클럽을 이제 가야 되는 그런 느낌을 동아리 클럽을 찾아가는 거야. 근데 막 웃더라고.
이게 또 모이는 문화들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.
나도 궁금해.
다만 술도 안 마시고 취미를 위해서 만났다가 헤어지고.
내가 술을 안 마시잖아. 술을 안 마시는데 항상 술자리에 있는 저 아이는 도대체 뭐냐. 그리고 항상 쟤는 왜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? 왜 이렇게 모임이 뭐가 많지?
그러면 요새 혹시 좀 관심이 가는 뭐라도 배워보고 싶은.
의외로 또 안 해봤는데 예전부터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스포츠 댄스였거든. 아, 나 그것도 궁금해. 암벽 클라이밍 하는 있잖아.
아, 클라이밍?
헉! 우리 그거 한번 가볼까? 아이스하키. 평양냉면 모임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을 거야.
그런 뭐 서바이벌 막 밀리터리 이런 거는 어떠세요?
넌 좋니 그게? <laughs>
아니 밀루가 진짜 이거 있잖아요.
너 좋니?
공기총. 아니 군대가 아니라
공기총? 그냥 공기놀이가 낫지. 내가 공기총을 하기. 사실 나는 순발력이 좋은 스타일이에요. 스피드가. 축구 같은 경우도 주구장창 뛰어다녀. 막 뛰어다녀. 공은 잘 안 차. 얼핏 또 막 이래. 그럼 내가 우리 팀이 승리하려면 나는 골키퍼를 해야 돼. 저쪽 상대편 공격수가 막 와. 그럼 내가 아! 못해. 너무 못 막아, 못 막아, 못 막아, 못 막아, 못 막아. 우리 팀 애들이 공격수고 또 다 들어와. 절대 사수하게 돼. 혹시 뭐 이렇게 모임 같은 거 하고 막 이러세요?
있어요, 하나.
어떤 모임?
침묵해.
친목해서 뭐 하셔?
<laughs> 그냥 먹고 놀지.
먹고 <laughs> 취미 활동 같이 하는 거 있어요? 저는 공부. 공부?
아, 저는 안 했어요. 예전에 배드민턴 좀 했어.
오! 배드민턴 동호회?
왜요?
스트리트 댄스? 우와!
직장인들이 끝나고 나서 욕하는 모임?
너무 신박해.
네.
끌어. 지원금을 드릴 거예요. 10,000원부터 100만 원까지 있습니다. 저기 말이야, 긴급회의 들어가도록 하겠어요. 이제 얘네들도 돈 내는 걸로 하자. <laughs>